안녕하세요, 모자빌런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디즈니 인어공주 트릴로지의 마지막 빌런인 마리나 델 레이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Who is that? I don't know, but she scares me.
Don't touch me.
마리나는 모르가나처럼 디즈니 홈비디오 속편의 빌런으로 디즈니 툰 스튜디오의 마지막 홈비디오 속편인 인어공주 쓰리의 빌런입니다. 문어의 하반신을 가지고 트라이튼의 삼지창을 빼앗으려는 전작의 마녀들과는 다르게 마리나는 인어에다가 트라이튼의 신하라는 게 상당한 차이점입니다. 영화 끝날 때까지 트라이튼한테 반기를 들 생각은 전혀 안 품고 그냥 왕실에서 승진하려는 게 목적인 소박한 빌런입니다. 마리나는 아틀랜티카의 왕비 아테나가 사고사하고 행복을 잃은 트라이튼이 왕실에 고용한 공주들의 가정교사입니다. 비서장인 세바스찬과 함께 트라이튼을 보좌하는 측근인 듯한 구도를 취하고 있지만 실상은 보육만 하지 딱히 권력은 없는 처지고요. 이 탓에 세바스찬의 지위를 빼앗고 싶어 하며 애초에 둘이 앙숙이어서 자주 티격거립니다. 무시무시한 전기 뱀장어들을 애완동물로 부리고 디즈니 빌런답게 상당히 더러운 성격이지만 트라이튼이 에리얼을 혼낼 때 애를 동정어린 시선으로 보는 것에서 알 수 있듯 근본이 약한 사람 아니 인어는 아닙니다. 벤자민이란 캐릭터로도 알 수 있는데 이 귀여운 듀공은 마리나를 보좌하는 조수로 그녀의 미용과 애완동물 관리 등의 허드렛 일을 하는 친구입니다. 빌런의 수하이면서 착한 짓만 골라 하는 정감 가는 캐릭터죠. 마리나와의 티키타카가 꽤 재밌는데 전작에서도 모르가나와 언더토가 이런 티키타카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얘네들을 발판삼아 한층 발전된 보스와 수하의 티키타카 연출을 만들었다 볼 수 있겠네요. 존재 자체로 관객들 호감을 끌어당기는 벤자민을 끝까지 인간적으로 대하는 마리나의 태도는 그녀에게 역시 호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빌런송이 삭제된 모르가나랑은 달리 다행히 본편의 노래가 나오고 심지어 reprise 버전도 있습니다. 우르슬라가 약물을 쏟아내고 모르가나가 먹물을 쏟아낸다면 마리나는 옷을 쏟아내는 연출이 있습니다. 인어공주 빌런송은 요란하게 뭘 쏟아내는 걸 컨셉으로 잡았나봐요. 노래 자체도 훌륭하지만 화려함과 고증오류를 동시에 잡은 마리나의 패션쇼가 꽤 인상 깊은 빌런송입니다.
A straw to break the camel's back, a teeny dent, a tiny crack, a many mighty break. What I need is one mistake.
방금 마리나가 대머리인 거 보셨죠? 본인이 민 건 아닌 것 같고 정황상 탈모로 추정되는데 이뿐만 아니라 마리나는 영화에서 굉장히 웃긴 개그를 자주 터뜨려줍니다. 세상에 대체 어떤 디즈니 빌런이 주인공이 부른 노래를 패러디하겠어요. 모르가나가 카리스마와 개그를 어중간하게 잡아서 캐릭터가 좀 약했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마리나는 개그에 올인해서 굉장히 웃긴 빌런입니다. 특유의 개그 센스나 측근인 벤자민이 선역에 가까운 착한 캐릭터란 점에서 쿠스코 쿠스코의 이즈마 크롱크 듀오와 비슷한 느낌도 드네요. 최후엔 감옥에 수감되는 미온한 결말을 맞이하는데 이마저도 상당히 웃기고 훈훈하게 연출됩니다.
Let's think about what we've learned here. You just can't hurt people. Hurting is mean. We don't want to be mean, do we?
Maybe you're right.
That's my girl. Samba?
디즈니 홈비디오 속편은 작화, 스토리 면에서 숱하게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몇몇 작품은 평가가 상당히 좋고 특히 후기 작품들은 작화, 스토리, 캐릭터 디자인을 모두 잡기도 했는데요. 인어공주 쓰리는 디즈니 홈비디오 속편계 최후의 작품인 만큼 상당히 잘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그렇기에 마리나는 디자인, 캐릭터성, 빌런송, 서사에서 차지하는 역할까지 무엇 하나 빠짐없이 성공한 빌런으로 만들어진 것 같네요. 디즈니의 전통적인 빌런들처럼요. 인어공주 쓰리를 보면 디즈니 툰 스튜디오한테 속편 작업을 계속 맡겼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와서 이런 말 해봤자 넋두리에 불과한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모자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